자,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열역학 문제인데요. 자, 정압 팽창하여, 자, 공기 한 일인데, 그죠? 일이고 압력이 얼마인가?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출제 빈도가 높다, 그죠? 열역학 문제. 자, 밀폐기인 경우에, 자, 정압 팽창. 자, 정압 팽창했네, 그죠? 자, 정압 팽창에서 체적이 영 점 오 입방미터가 일 입방미터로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래서, 자, 정압에서 이제 일 한번 살펴보면, 자, 우리 밀폐기에서 일은 자, 더블유 십이로 이제 표시를 했는데, 자, integral 일에서 이까지, 자, 피디브이에 대해서 적분을 합니다. 적분을 하면 정압이니까 압력이 상수가 돼서 밖으로 나왔죠. 그래서 P, 그 다음에 적분하면 V, 적분해서 구간 일, 이에 대해서 적분하면 브이투 빼기 브이원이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됐죠. 그래서 이 식을 가지고 바로 구하면 되죠. <coughs> 자, 공기 압력 P는 자, 넘기면, 자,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원분의 더블유 십이. 예. 자, 그래서 브이투는 일, <clears throat> 이건 영 점 오, 더블유 일은 삼십 킬로줄, 삼십 곱하기 십의 삼승. 자, 했더니, 자, 육십 킬로파스칼. 자, 사 번이 어, 정답이 됐죠.